홍상수 김민희 커플, 베를린 영화제 동반 참석. 베를린 영화제 은곰상 수상까지. 일상 돌아온 홍상수, 김민희. 마스크 없는 김민희, 세탁소에서 옷 옮기는 홍상수. 베를린 국제영화제 감독상 수상 후 일상으로 돌아온 홍상수 감독과 배우 김민희의 모습이 포착됐다. 김민희 주연, 홍상수 감독이 연출한 영화 도망친 여자는 지난 일 일 막을 내린 제칠십 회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은곰상 감독상을 받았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가 함께 작업한 일곱 번째 작품이었다. 시상식 참석 전부터 동반 출국으로 화제를 모았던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였다. 홍상수 감독은 자신의 이름이 호명된 후 김민희와 뜨거운 포옹을 나누며 여전히 뜨거운 연인 사이임을 숨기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수상소감을 전한 후 허락한다면 여배우들이 일어나서 박수를 받았으면 좋겠다면서 김민희, 서영화를 일으켜 세웠다. 공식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는 서로를 존경하고 애정을 드러냈다. 수많은 취재진이 몰란 레드카펫에서 손을 잡는 모습이 포착되는가 하면 기자회견에서 김민희는 감독님이 의도에서 벗어날 때마다 잡아줬다면서 신뢰감을 표현했다. 수상 이후 다시 한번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의 관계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지만 이후 두 사람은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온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십구 일 한 매체를 통해 공개된 사진에는 경기도 하남 한 상가 세탁소에서 두 팔 가득 세탁물을 찾아들고 차량으로 이동하는 홍상수 감독과 마스크를 하지 않아 편안한 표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김민희의 모습이 담겨있어 눈길을 끌었다. 하남에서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의 모습이 목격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지난해 시월에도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가 하남의 한 건물 주차장에서 포착됐다. 두 사람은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함께 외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함께 김민희의 임신설도 불거졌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는 이천십오 년 구월 개봉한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를 함께하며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이천십육 년 불륜설이 불거진 후 홍상수 감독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초 아내 A씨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하면서 두 사람의 사이가 공식적으로 알려지게 됐다. 이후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는 자신들이 출연한 작품들의 국내 개봉 홍보 행사는 물론 부산국제영화제 등 국내 등 초청에도 응하지 않았다. 하지만 해외 영화제에는 함께 출국하며 돈독한 애정을 자랑했다. 도망친 여자는 결혼 후 한 번도 떨어져 지낸 적이 없었던 남편이 출장을 간 사이 두 번의 약속된 만남, 한 번의 우연한 만남을 통해 과거 세 명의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강희를 따라가며 그려지는 이야기를 담는다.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밤의 해변에서 혼자, 클레어의 카메라, 프릭들, 강변호텔에 이어 홍상수 감독, 김민희가 함께한 일곱 번째 작품이다.
오늘 많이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죠. 바로 홍상수 김민희 스캔들입니다. 지난해 구월 개봉한 홍상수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로 인연을 맺어 연인관계로 발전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올해 초부터 홍상수 김민희 찌라시로 떠돌던 내용이 한 매체에서 단독 보도하게 됨에 따라 모두에게 알려지게 된 것이죠. 문제는 홍상수 감독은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결혼해 대학생 딸을 둔 유부남이라는 사실인데 오늘은 이와 관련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김민희 홍상수 열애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개봉 직후부터 일명 증권가 찌라시를 통해 꾸준히 언급되었습니다. 이미 영화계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는 공공연한 비밀이었다고 하네요. 홍상수는 이 영화 개봉 시기인 작년 구월 부인 A씨와 살던 압구정 집에서 나오며 별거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홍상수는 김민희와의 관계를 이미 부인과 딸에게 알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김민희는 자신이 주연한 영화 아가씨가 칸 국제영화제의 초청을 받게 되며 저번 달 프랑스로 출국했었는데 당시 홍상수도 칸에 함께 출국해 김민희와 새 영화를 찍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이 전해지면서 루머가 에스엔에스나 모바일 메신저를 통해 다시 돌기도 했습니다. 홍상수 김민희 영화를 통해 발전. 올해 이월에도 두 사람은 함께 강원도 강릉에 위치한 곳에서 또 다른 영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김민희 부모도 자신의 딸과 홍 감독의 관계를 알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홍 감독 부인이 김민희의 집을 찾으며 다툼이 일어났고 이 광경을 목격한 부모가 두 사람을 말렸다는 내용입니다. 홍 감독 최측근 이야기를 들어보죠. 이틀 전 돌연 홍상수 감독에게 전화가 왔고 그 당시 미안하다 잠시 해외에 나가 있을 것 같다며 자신의 부재 상황을 알렸다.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보도가 나올 것을 미리 전달받은 것으로 보이네요. 홍상수 감독 부인 입장도 보죠. 이혼은 절대 안 한다. 죽는 날까지 기다릴 것이다. 남편을 아직도 사랑하고 있고 남편도 나를 사랑했었다. 돌아올 것이다. 이 인터뷰를 보고 놀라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다들 지지해주는 분위기더군요. 김민희는 작년 시월부터 현재까지 소속사 없이 활동하고 있다고 하죠. 김민희 전 소속사 관계자는 사생활에 대해서 알지 못하며 우리와는 관계가 없다고 이번 일의 언급을 꺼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홍상수 관계자도 홍 감독의 사생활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홍상수 김민희는 현재 미국에 체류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홍 감독이 신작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 배급을 책임지고 있는 이유는 신작은 예정대로 하반기에 개봉한다는 입장입니다. 홍 감독 최측근은 두 사람의 관계를 알고 있는 영화 제작자는 물론이고 가족들도 잘못된 일이라며 두 사람을 말려봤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영화계와 가족들까지 뜯어 말렸는데도 안 됐다면 쉽게 헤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
친인척까지 인터뷰를 했네요. 홍상수 아내가 팔을 잡았다, 딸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홍 감독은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고 그 여자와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말했다는데 저게 사실이라면 가족들 마음은 찢어지겠죠. 김민희와 홍상수 찌라시는 결국 이번 보도가 나오면서 사실인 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딸에게도 아빠에게 다른 여자가 생겼다면서 그 여자가 자신에게 용기를 줬고 그 사람과 함께 한다는 말을 홍상수 씨가 했군요. 작년 구월 삼십일이면 꽤 된 일이네요. 홍상수는 부인에게 이제 다른 사람과 살고 싶다며 나가서 남자들 좀 만나보라고 권유하기까지 했다는군요. 아직 일방적인 주장이지만 마음이 아픈 대목입니다. 홍상수 김민희 루머가 사실로 드러나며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홍 감독이 잘 안 알려져 있다 보니 관심이 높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김민희보다 이십이 세가 많은 홍 감독이 김민희와 열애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만 봐도 감독으로서 그의 이력에 눈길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홍상수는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중앙대학교에서 영화를 전공한 뒤 미국 캘리포니아 예술대를 거쳐 시카고 예술대학원에서 영화학 석사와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홍상수는 미국 유학 시절인 천구백팔십오 년 이십오 세의 나이로 동갑내기 여성과 결혼한 후 삼십이 세 때 한국으로 귀국하게 됩니다. 김민희가 의미심장한 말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사랑은 예쁜 감정이다. 어디서 사랑이 시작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런 발언을 했다는 사실이 지금의 부적절한 관계를 대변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 영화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번 일로 이미지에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네요. 예전에는 연기 못하는 배우로 손꼽혔는데 이제는 좀 자리 잡나 싶더니 이렇게 돼버리는군요. 홍상수는 일상적인 사랑을 소재로 한 독창적인 영화로 한국은 물론 세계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화 데뷔작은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이며 이 작품으로 청룡영화제 신인감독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홍상수 김민희 새 영화 작업 대담. 이외에도 수정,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연애와 성을 주제로 한 영화를 다수 연출했고 그의 작품은 베를린 칸 등 국제영화제에서 초청하며 외국에서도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대중문화예술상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홍상수는 교단에 서기도 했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한국예술종합대학교 영상원 영화과 교수로 재직했으며 이천팔 년도부터는 건국대학교 영화과 교수로 재임 중입니다. 김민희 소식에 팬들은 울상을 짓는 모습입니다. 아가씨로 활동을 이어가는 그녀를 위해 준비한 것들 모두 무산될 위기에 빠졌기 때문인데요. 이십일 일 김민희 온라인 팬덤에는 서포트팀 공식 입장입니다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모든 일정을 잠시 중단하고 환불이나 기타 논의는 갤러리가 진정되면 다시 글을 올려 논의하겠다. 클레이는 연락해 일시 정지시켰고 급작스러운 사태에 많이 당황스럽겠지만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글이었습니다. 당초 팬들은 활발한 활동을 펼친 김민희를 응원하고자 준비 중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게시글에서는 매니저랑 만나려고 무대 인사 시간대마다 참석했고 겨우겨우 서포트 의사를 전달했다. 그러나 며칠 만에 마음만 받겠다고 거절했다라고 설명했는데 이게 홍상수와의 관계가 보도될 것을 암시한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홍상수 감독과 부적절한 사랑으로 지탄을 받고 있는 김민희는 대기만 성형 스타로 통하기도 합니다. 학창시절 광고 모델로 연예계에 입문해 연기자의 길로 들어섰지만 연기를 못하는 배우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를 기점으로 연기력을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변영자 감독 영화 화차에서 대단한 연기력을 선보이며 영화계의 눈도장을 확실히 찍고 마침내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에서 최고의 연기를 선보이며 충무로를 대표할 수 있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홍상수 김민희 커플, 베를린 영화